전두환 전 대통령의 미납 추징금 환수를 위한 압류 미술품 이 차 경매가 오늘 열렸습니다. 이번에도 모두 판매되는 이른바 완판을 기록했습니다. 보도에 이유정 기자입니다.
육억 육천만 원 낙찰입니다.
관심이 집중됐던 작품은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자택 거실에 걸려 있었던 이대원 화백의 농원. 큰 관심만큼이나 입찰자가 몰리면서
이억 오천만 원 들어주시고 사억 삼천 받았고요. 오억 팔천만 원 받았습니다.
시작가보다 사억 천만 원 높은 육억 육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 지난주 일 차 경매에서 최고가를 기록한 김환기 화백의 유화보다 일억 천만 원 높은 가격입니다. 십팔에서 십구 세기 화가 아홉 명의 화첩은 열여섯 개로 분첩해서 팔렸는데 총 낙찰가는 칠억 오천이백십만 원. 그중에선 겸재정선의 계상아회도가 이억 삼천만 원으로 가장 비쌌습니다.
겸재 작품을 구매했고요. 오늘 세 점 구입했습니다. 제가 원했던 작품을 구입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.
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경매장에는 삼백 명이 넘는 사람이 몰렸고 작품 백이십일 점이 모두 팔렸습니다.
경합을 통해 가지고 오직 결과는 그 높은 금액에 낙찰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. 낙찰 금액을 높이기 위해서 약간 낮은 추정가를 저희가 선보이고 경매에 임했습니다.
총 낙찰액은 이십칠억 칠천만 원이며 경매 수수료를 뺀 전액이 국고에 귀속됩니다. JTBC 이유정입니다.